내가 돌아왔다.
한 잔 들라고.
더블.
오, 제대로 놀아보자.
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고브랑입니다. 자, 오늘의 할 게임은 Alt F four. 자, 이 Alt F four 다들 이해하셨죠? 예, 이거를 키보드에 Alt F four를 누르게 되면 강제 종료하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얼만큼 Alt F four를 마렵게 만드는 게임인지 바로 지금 해보도록 할게요. 오, 그래픽 괜찮은데요? 어, 이렇게 줌도 되고, 이게 어, 이 닭 던지기. 씨, 그게 뭐냐? 뭐야 얘? 어? 내 친구인데? 어? 내 친구잖아요.
아니야.
와, 이거 어떻게 하지? 어, 어지럽네. 하나, 둘, 셋, 넷. 아, 어, 그래, 할 수 있어. 좀만 참아, 버텨. 건너. 지금이. 씨. 와, 씨. 이거를 밟으면 되죠. 오케이, 세이브. 점프. 오케이, 그렇지. 점프. 그렇지. 점프. 그렇지. 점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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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, 아씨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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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이드? 어, 게이드? <laughs> 어, yes. 왔어. 어, 어, wow, yes. 그렇지. 그렇지. 어, 어, 어. 지금이니? 지금이야. 그렇지. 지금이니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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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이 뭐야? 어, 뭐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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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잠깐 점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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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아니, 야, 야, 아니, 왜, 뭐야?
넌 못 지나간다.
그렇지. 빨리 피해. 어?
넌 못 지나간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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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야. 엔딩요? 에이, 있겠죠. 출발 드림, 어. 개새끼야! 아, 무야호. 무야호. 점프. 자, 바로. 오, 오, 오. 가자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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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그렇지.
넌 못 지나간다.
그런데, 자, 이 다리 그거죠. 자, 낮게 점프. 낮게, 낮게 점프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넌 못 지나간다.
삐끼 이천 원 십오 트클 하면 일만 원 후원 갑니다. 안전자산.
바로 들어가자요. 고민 없이 바로 갑니다. 자, 점프, 점프, 점프. 예? 자, 오케이. 문 입구 들어가고 추천, 추천. 무조건 추천. 자, 돼지, 돼지. 그렇지. 자. <laughs> 자, 새로운 곳. 유후. <laughs> 어, 아, 이거 뭐야? 야, 이거 뭐야? 그래서 이거 천천히. 어, 뭐야, 뭐야? 어, 뭔데? 어? 돼지 come on. 칠돼지 콜라보. 그렇지. 자, 바로 꺾어주고. 자, 이제. <laughs> 자, 이거 다리 올라가거든요. 빨리 건넙시다.
그냥 건너. 건너! 건, 건, 건. 에? 지금이니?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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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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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그렇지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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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, 침착하게. 자, 침착하게. 점프, 점프. 그렇지. 자, 지금. 어, 야, 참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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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아. 아, 이 피 흘렸네. 자, 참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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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아. 점프. 그렇지, 그렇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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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어이, 깜짝이야. 어이, 깜짝이야. 어이, 깜짝이야. 아니, 놀랬네. 어, 세이브 없나? 점프. 점프! 그렇지. 그, 점프! 그렇지. 자, 뛰어. 뛰어! 점프. 점프! 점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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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지금이니? 그렇지. 오, 오, 세이브, 세이브, 세이브. 이씨. 이라야지. 자.